아 어, 지금 딸한테 네, 월세 주기 위해서 딸이 해달란대로 다 해줘야 됩니다. 샷시 갈아달래. 네, 화장실 촌스럽다고 다시 해달래. 세면대 변기는 양호하니까 쓰기로 하고 나머지 올수리. 어, 시간이 없으면은, 어, 실, 에, 저 같은 경우는 뭐, 목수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적을 합니다. 지금 이 변에서, 이 변. 예, 천이라고 치면 예, 4.5, 4.5. 예, 이 선에서 이 선까지 4.5 나오고, 위에도, 똑같겠죠? 그러면 이제, 90mm. 4.5, 4.5 더하기 4.5. 90mm. 그러면 1090, 1090mm 니까 여기서 이제 1cm 를 빼주는 거예요. 그럼 1080이죠? 그러면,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실착을 하면 됩니다. 그럼 이이 문틀, 이 선에서 1cm 를 빼주는 거예요. 빼주는 이유는, 어, 철거했을 때, 이제 돌출된 부분이, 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맞추면은 이게 이제 틀이 잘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까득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없을 때, 네, 그렇게 이제 주문을 넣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나니까 지금 인천 갔다 왔는데, 지금 현재 시간 한 3시, 지금 현재 시간 오후 3시인데, 이제 시간이 어, 괜찮아서 어, 철거를 하고 정확하게 실측을 할 겁니다. 딸이 문틀이랑 다 싸그리 바꿔버려. <laughs> 필름 어린이 집이니 이 필름도 내가 다 했었는데 에, 예전에 이 필름도 내가 다 했었는데. 린리집이 새로 해달래 <laughs> 어, 해서 여기서 이제 작업할 거는 천장 예, 몰딩, 도배 상판, 샷시, 방화문, 필름 작업. 아, 뭐 싱크대는 뭐 깔끔하니까 뭐손닿을 것도 없고. 샤시 갈고 여기 갈고 어, 루미안 작업 한지가 한이 작업을 들어 한년 됐는데 아직도 뭐 페인트 이제 페인트 같은 경우는 벌써 이제 칠이 붙게됐을 텐데 루미안은 이제 코팅 이중 코팅 작업 을한 거기 때문에 쫙쫙 아, 이 샤시도 내가 이제 설치한 거 직접 설치한 건데 와 씨, 내 형님, 이제 지인분 계셔가지고 내 형님하고 나고 이거 끼잉 되면서 끼잉이라고 죽는 줄 알았다니까. 네, 꽤 크다니까. 예, 네, 꽤 커. 이거는 이제 나눠서 이렇게 했으면 이제 쉽게 끼울 텐데, 아 이거 폐하 폐하 이중률이라 죽는 줄 알았어. 여기는 그렇게 작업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철거 작업만 좀 해놓고, 주문을 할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네. 주문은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기 때문에, 목요일날 주문을 넣게 되면은 주말이 끼지. 주말이 끼기 때문에 수요일날 나올 거예요. 네, 이제 시간적인 뭐 이제 철거 작업은 네, 여유가 있는 편이죠. 그러니까 월요일 날 주문을 넣나 월요일 날 주문을 넣게 되면 월, 화, 수. 수요일 날 나올 가능성이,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나올, 나올 가능성이 크고, 오늘 주문을 넣게 되면 네, 수요일 날 나올 가능성이 크고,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나올 가능성이 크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보체면은 네 목재소에다가 아내 시간이 진짜 없으니까 오늘 주문 넣으면 토요일날 꼭 나오게끔 어떻게 좀 조치 좀 해봐라 하면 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토요일 날 오늘 주문을 넣게 되면은 어차피 이제 이 시간에 이제 실측해서 이제 어차피 철거 작업도 하면은 시간이 안 되니까 천상 내일로 넘어간단 말이지 목금토사람면 네, 토요일날 나올 수 있겠네. 아.. 애누리 없네 내가 1cm 예, 10mm 빼고 계산을 했는데 1 1 1190, 9 아, 0에1 1 9 0아이거 아니구나 1 4 9 0에1 1 9 0 애누리 없네 그대로 집어넣는데 예, 10mm 빼니까 예, 0.5mm 단차로 들어갑니 예, 그대로 집어넣고 아이씨, 나방 안에 그만 안 철갈라고 했는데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철거하다 보니까 다철거해버렸네겨울지도 그렇고. 항상 위급한 상황을 견딥니다. 감에 혼날듯이 이런 작업을 하면 네, 이런 사고가 되는 거까 그래서 우준선 자식 사을 말한 사람밖에 없어요. 위에는 조금 떠도 상관없어 차마가 있기 때문에 위까지치지않아씨 생각없이 들었다 쪽팔려서. 그건야 그거네. 추 천만다행이네. 천만다행이다. 이렇게라도 해놨으니까. 뒤에 한 방울도 안 먹어. 네, 커스사용 하는 요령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본체하고 나라고 네, 띄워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쉽게 얘기하면 네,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본체를 밀착시켜야 됩니다. 네, 배관도 마찬가지로 철배관 같은 거 자르실 때 밀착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초보자분들은 네, 중간에다 이렇게 놓고 맥주 네, 소주를 하는데 떨림이 있어요. 떨림. 네, 날이 흔들리면서 힘을, 네, 힘을 전가를 못 시켜줘요. 해서 네, 밀착을 시켜주면 네, 힘, 힘의 유체들은 전달되면서 쉽게 커팅할 수 있습니다. 커팅하는 네, 사용 방법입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은 장도 있고 네, 타일이 손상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신중하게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싱크대 손상없이 잘 떼졌네 아이 방은 이철감하면되 아까처럼 실수하면 예, 만철감하면 되겠네 어, 3시에, 네. 3시부터 철거 시작해서, 현재 시간 4시 50분. 아, 여기 사고 치는 말은해 여기서 좀 시간 뺏, 뺏어 먹었네. 아, 내일 또일 나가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실측해서 또 주문해야지. 예, 가뭄에 폭나듯이 예, 작업하는 사람들한테는 맡기면 예, 안돼 사고 치요. 어, 저희 여기 이제 작업하는 영상들은 어, 누수 제가 이제 누수일을 전문 조로 하기 때문에 처음엔 예, 지금은, 어, 지금은 뭐 인테리어고 뭐 설비고 이제 지금 왔는 상태고 지금은 수만 전문 조로 하기 때문에 누수 영상에서 맨 마지막에 어, 짬짬이 올라갈 겁니다. 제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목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나의 경우 이렇게 작업한다라는 것만 이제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건 철수합니다. 어, 다른 분들은 어, 대부분, 어, 자식한테, 어, 집을 뭐 장만해 주든지, 예, 뭐든지 다, 어, 해주려고 하죠. 근데 이제 저희, 어, 부부 같은 경우에는 교육방식이 좀 남다릅니다. 예, 자식한테 받을 건다 받아요. 어차피 뭐 부모가 죽으면 은자식이다가져가는 건데 네, 물론 뭐 이제 월세를 받는다 해도 다른 사입자들하고 똑같이 받지는 않죠. 아무래도 이제 싸게 이제 절반 가격으로 이렇게 주는데 네, 그렇게 아무래 그렇게 아무래 해서 어 저희 자식들 같은 경우에는 철학 네, 정신이 수철합니다. 네, 부모가 그렇게 교육을 해왔기 때문에 네, 좋은 교육방식 같아요 제가 생각에 물론 이제 마음 같아서는 월세 받고 하는 것이 마음이 좋지는 않지만 네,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부모들이 뭐 자식한테 하나에서 열까지 다 챙겨주고 싶은 마음 어떤 부모나 다 같은 마음인데 네, 저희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자식한테 돈을 받는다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이죠 고사리 손으로 돈 벌어서 부모한테 돈을 갖다 준다 그 돈을 함부로 쓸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내 생일이라든지 자식이 용돈으로 줬을 때 쓰지 않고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벌어온 돈을 어떻게 쓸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은 아프지만 에, 지금 월세를 받는 이유가, 에, 본인들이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힘들게 벌어서 이제 돈을 이제 어떻게 써야 할 것이며, 그리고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 그것도 하나의 큰 에, 사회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어려움을 알아야지, 그 하나에서 열까지 챙겨줘 버리면, 자식들은 어, 성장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려움을 닥쳐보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가 돌아가시고 자기, 자기 본인들이 부모한테 이제 의지하면서 이제 생활해봤기 때문에 어려움을 모르고 자란 자식들은 진짜 어려움이 닥쳤을 때 위기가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모도 다 챙겨줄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집도 구해서 생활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부모가 해줄 수 있는 큰 덕양이라고 생각합니다.